간장 500ml를 트렁크에 두고 이행용 캐리어를 간장 위에 놓았다. 자, 그렇게 간장이 다 터져서 3시간을 운행을 하고 온 차입니다. 자, 크루즈 17년식. 자, 트렁크 패드에 500ml 간장이 쏟아져 있고, 트렁크를 제가 열었을 때 엄청난 간장 냄새, 이미 운전하시는 동안에 차 안에 엄청난 간장 냄새로 계속 고생을 하셨고, 자, 뒤에 다 빼겨 있죠. 자, 차 안에 간장 냄새까지. 자, 그래서 차 안 상태는 어떤가 하고 여니까, 이 차를 그동안 한 번도 관리를 안 하셨네요. 네, 정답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실내 클리닝까지 하는데 최대한 비용을 줄여서 1열 탈거만 하고, 그리고 전체 견적 금액도 얼마인데 더 줄여서 그냥 완전히 깨끗하게 되지 않아도 된다. 문제는 차 안에 간장 냄새와 그리고 에어컨 냄새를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계속 확인을 하니까 에어컨에서 조금 오염이 된 곰팡이 냄새가 난다. 그래서 고객님께는 의논을 하시라. 간장을 쏟은 <laughs> 범인하고 의논을 하시라고 전달드렸고, 이제 그거는 이제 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입고를 빨리 해주셔가지고 환기를 시키는 게 중요하고, 제일 문제되는 부분을 클리닝 한 게 좋겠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쉐보레 대우 부품 파츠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하면 부품은 있지만 저 입장에서는 이걸 처리해야 되는 비용도 든다 이거죠. 그러면 이걸 잘라내든지 어쨌든 쓰레기에 담을 수 있는 그 시간까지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걸 제가 하더라도 트렁크 오염이나 실내 오염은 있죠. 그래서 또 수작업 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부품 구입은 안 하고 클리닝으로 다 해결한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께 설명드리기는 이전에 100%는 없다. 하지만 그래도 before after가 정확한 클리닝 결과가 나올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는 입고되었습니다. 바로바로 못하기 때문에 일부는 해내고 입고된 차량들 순서대로 이렇게, 이 차도 중고 구입 차량이라고 구입을 하셨다가 이제 뭐 커피 쏟은 시트 아래도 제가 확인을 시켜 드렸고, 그리고 담배를 피더라 하는 애매한 의심, 그리고 송풍구에도 냄새가 나니까 탈취제를 엄청 뿌렸더라. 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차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타는 차도 관리를 못하면 여러 가지 이슈가 생긴다. 그리고 깊은 오염, 극심 오염, 이렇게 심각한 여름철에 오염이 생기면 바로바로 입고해 주세요. 고맙습니다.